여러분은 외향적인 사람인가요? 아니면 내향적인 사람인가요? 나를 좀 더 외향적인 사람으로 바꿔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달리기를 만나면서 저를 차분히 들여다보기 시작했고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 오늘은 기업 홍보 영상을 찍는 촬영이 있어서 가는 길에 또 그 옆에 올림픽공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림픽공원 정말 뛰기 좋거든요. 올림픽공원 달리면서 마라닉 촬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일을 하러 가려고 조금 서둘러 나왔습니다. 가시죠. 아, 여러분은 외향적인 사람인가요? 아니면 내향적인 사람인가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극도로 내향적인 성격을 타고났습니다. 그리고 저의 그런 성격이 달리기를 만나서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주변을 봐도 달리기를 꾸준히 하시는 분들을 보면 외향적인 분들보다 내향적인 성격을 가진 분들이 더 많다고 보여집니다. 외향적인 성격을 가진 분들은 달리기가 맞지 않다라는 걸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내향적인 사람일수록 달리기를 통해 얻는 것이 더 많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넓은 초원에 묵묵히 홀로 살아가는 이 나무처럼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우린 이 질문에 잠시 망설입니다. 당신은 내향적인 사람인가요? 그 이유는 실제로 나는 내향적인 사람에 가깝지만 외향적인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언제부턴가 우리 사회는 외향적인 사람들을 긍정적이고 능력 있는 사람들로 보고 반대로 내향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다소 소극적이고 부족한 사람이다 라는 시선으로 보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 자신은 내향적인 사람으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나 학교, 회사에서 인정받기 위해 외향적인 사람인 것처럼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asleep.
Someday I will leave you when I've had.
초등학교 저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소풍을 가는데 버스 안에서 선생님이 갑자기 저를 어, 일으켜 세우시고 노래를 시키시는 거예요. 그때 저는 정말 너무 떨리고 머리가 하얘져서 몇 분 동안 마이크를 잡고 입 한 번 뻥끗하지 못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저를 쳐다보던 친구들의 비웃음과 선생님의 실망스러운 눈빛, 뭐 그대로 자리에 앉았는데 저 다음에 나온 친구는 정말 노래도 열심히 잘하고 춤도 추면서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느낀 게 나를 좀 더 외향적인 사람으로 바꿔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아마도 그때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때부터 반에서 반장, 뭐 회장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 제가 하려고 노력을 했고 또 어딜 가든 주도해서 뭔가 역할을 하려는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늘 타인의 시선에 집중된 삶을 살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게 온종일 제 원래 성격과는 다른 형태의 생활을 하다가 집에 돌아오면 모든 게 방전된 느낌? 하지만 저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전혀 알지를 못하다가 바로 달리기를 만나면서 저를 차분히 들여다보기 시작했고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달리는 동안 마음이 좀 고요해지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뭐 때로는 달리는 것 자체에 집중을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달리면서 그 사색을 하는, 생각을 하는 단계에 접어들었을 때 행복함을 느끼고 그걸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혼자 있는 게 외롭지 않고 또 조용히 생각하는 걸 즐기고 그 생각을 통해서 무언가를 표현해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 겁니다. 혼자서 조용히 책을 읽거나 글을 쓰거나 하는 시간이 무엇보다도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심지어는 영화도 혼자 보는 걸 좋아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한테 신경을 쓰느라고 영화에 제대로 집중을 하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laughs> 제 어릴 적 꿈은 영화 감독이 되는 거였습니다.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그걸 영상으로 표현해내는 일을 하고 싶었던 거죠. 제 영화를 많은 사람들이 보고 울고 웃고 하는 장면들을 상상하면서 어, 이야기를 쓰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제 머릿속에 영화 감독에 대한 이미지가 왠지 골방에서 몇 년씩 초췌해진 모습으로 글을 쓰고, 그렇게 열심히 글을 써도 실제로 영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 기회가 없을 수도 있고, 또 간신히 기회를 얻었다 해도 관객들로부터 외면을 받으면 다시 골방으로 들어가서 그 생활을 반복하는 그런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이 자리 잡게 됐어요. 뭔가 삶에 생기가 없고 미래가 불투명한 삶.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안정적이고 외향적으로 보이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영상 컨텐츠를 제작한다는 범주는 같지만 혼자만의 작업 방식이 아닌 여러 사람과의 공동 작업을 통해서 영상을 만들어내는 방송 피디를 택했던 거죠. 저는 그렇게 나의 꿈에 있어서도 어떤 중간의 타협 지점, 그리고 성격 또한 내성적인 성격에서 어, 외향적인 성격을 갖고자 하는 노력, 그 중간 어디쯤에 나를 찾아서 어, 나름 잘 살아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달리기를 만났고 그 외로운 거리들을 꾸준히 홀로 달려나가면서 깨달았습니다. 어, 조금도 외롭지 않네? 오히려 혼자 달리는 시간들이 편하잖아.
저는 이때 처음 알았습니다. 아, 나는 혼자 있어도 그렇게 외로움을 타는 성격이 아니었구나. 오히려 혼자 있는 게 편한 사람이구나. 아, 그래. 원래 난 내향적인 성격의 사람이었어. 수많은 관계들 속에서 하루하루 지쳐가던 저에게 달리기는 더 없는 휴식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창의적인 생각을 끊임없이 해야 하는 직업을 가진 제게 달리는 동안 좋은 아이디어가 정말 많이 떠올랐습니다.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좋은 아이디어는 정말 많은 스태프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브레인스토밍을 충분히 하는 과정 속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구나 하는 걸 여러 번 느꼈어요. 그 이유를 차분히 생각해 보니까 저는 여러 사람과 기획회의를 하는 시간 동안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야 된다는 부담감이 계속 남아있고 또 한 사람 한 사람 의견을 또 잘 반영해야 된다는 어떤 생각들 때문에 오히려 제가 더 유연한 사고를 갖지 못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다양한 이야기들을 듣고 어, 다음날 다시 모여서 얘기합시다 라고 하고 집에 돌아와서 달리기를 하는 동안 누구의 신경도 쓰지 않고 오직 제 생각에 집중을 해서 달리다 보면 정말 생각의 깊숙한 곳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이 다양한 재료들, 다양한 생각들을 여기저기 흐트려 둔 채로 오직 이제 달리기에 집중해서 한 발 한 발 가다 보면 어느 순간 훅 하고 들어오는 게 생길 때가 있어요. 어떤 보편적인 가치에 대한 본질, 그리고 그걸 새롭게 표현해내는 어떤 새로운 형태가 결합되면서 조금 더 새로운 형태의 아이디어가 어, 떠오르는 적이 꽤 있었습니다. 달리기를 통해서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저는 본래의 내향적인 성격을 가졌던 저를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아, 너무 애쓰고 살았구나. 본래의 나를 누르고 없던 나를 만들어 가느라 정말 어, 고생했구나. 물론 제 과거들을 뭐 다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원래 나다운 나로 살아갔다면 어땠을까? 이런 질문도 한번 해볼게요. 과연 외향적인 성격이 내향적인 성격보다 더 좋은 것일까? 또는 사회적으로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게 당연한 결과일까? 이런 고민들을 하던 중에 수잔 케인이라는 분의 콰이어트라는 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내향적인 사람들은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조용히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고 말하면서 외향적인 사람이 사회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낸다는 편견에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성격이 더 좋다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여졌던 내향적 성격의 사람들이 때로는 세상에 더없이 가치 있는 것들을 남겼다고 말합니다. 영부인이었던 엘리너 루즈벨트, 앨 고어, 워런 버핏, 간디, 로저 파크스 같은 어떤 중대한 발자취를 남긴 사람들이 내면, 내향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었고, 내향성이 사회와 만남으로써 어떤 중대한 성과와 효과를 만들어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생각과 느낌이라는 내면의 세계에 끌리고 사건의 어떤 현상보다는 의미와 본질에 집중을 합니다. 여럿이 아닌 혼자 있을 때 좀 더 충전이 잘 되고 감성적이고 사색을 즐기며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기질이 조금 더 많다고 합니다. 내향적인 사람은 조용하고 차분한 환경에서 가장 생기발랄해지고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다윈도 사교적인 만남을 좀 거부하고 혼자만의 시간, 산책 등을 통해서 사색과 관찰을 통해서 세계적인 이론을 만들어냈죠. 세계 최초로 컴퓨터를 만들어낸 스티븐 워즈니악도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서 그 컴퓨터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또 세상의 성인들이라 일컬어지는 뭐 예수, 부처, 마호메트 등들도 다 혼자만의 고독의 시간, 그리고 깊은 참선, 내면의 시간들을 통해서 위대한 사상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달리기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달리기는 고요하고 차분한 운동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하죠. 또한 자연과 함께 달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우리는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회복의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달리기는 외형적인 강화도 만들어주지만 내면적인 강화를 만들어준다는 것에 더 큰 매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달리기의 특성들을 살펴볼 때 왜 달리기가 내향적인 성격의 사람들에게 더 잘 맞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조용히 침묵을 지키며 혼자만의 걸음으로 달려나가 보세요. 수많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힘들어하는 자신을 그대로 인정해 보세요. 뭐 무엇이 더 좋다는 것은 없습니다. 다만 자신만의 방에서 나오는 것은 중요합니다. 운동화 끈을 묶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밖으로 나가서 홀로 고요한 거리를 달리며 자신만의 세계를 마음껏 뛰놀아 보세요. 그렇게 자신을 단련해가는 과정 속에서 어쩌면 세상을 바꾸는 진짜 힘이 내 안에서 생겨날지도 모를 일입니다.
저 역시 이제는 내향적인 저의 성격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조용하지만 묵묵하게, 때로는 열정적으로, 그리고 이제는 무엇보다 소중해진 Maranic TV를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아, 영화감독의 꿈도. 해피러너 올레였습니다.